워존. 석이다!
님도 도와줘, 도와줘. Need help, need help. 씨발.
비행기 안에 있다, 비행기 안에.
안에 있다고?
대가리 쪽에 있었어. 요 방에서 마주쳤다. 아, 뒤에! 안 돼!
가자!
블라그! 따봉! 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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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장 가자.
무기상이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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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무장 하나, 하나, 무장. 먹고 와서 여기 뒤에서 있다.
어.
음.
무장, 무장 안 샀냐?
딴 거, 딴 거 샀어.
미친 새끼. 부활키트 샀지. 사천오백 원 빠진 거 보니까. <laughs> 아, 아, 돈 또.
아니, 아니, 아니.
뭔데? 나갔다, 미친. <laughs> 따봉! 여기가 아닌가 봐.
오케이, 오케이.
털래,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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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다리 부러졌어요.
어디야, 여기? 어디 올라가는 길이 없어.
빨리 살려주세요. <laughs> 어, 몇 명이야, 이거?
오라이. 뭐야, 왜 나 나갔지?
따봉! 거리 도착.
아, 왜? 아!
아군이 작전 지역에 합류한다.
나 불나고 이겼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걸러 갈게. 아!
응?
다, 다리가 부러졌다.
<laughs> 아니, 아니.
사장님, 제 다리가, 제 다리가 부러졌어요, 사장님.
어디서 실족사를. <laughs> 어이가 없네.
아봉!
아, 매그넘 진짜. 오버워치에서도 내가 맥크리를 안 하는데. 왜 이렇게 느려? 아니! 파티 계속 왜 나가는 거야, 이거? 뭐냐?
상자를 표시했다. 서둘러.
아이씨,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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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적 무인 정찰기.
딴딴딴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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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줘, 찍어줘.
와우! 어, 여기 남자야.
에바잖아! 파티 좀 그만 나가.
아, 또, 또 나왔네. 있다, 있어. 드론?
응?
어.
<laughs>
됐다, 이 새끼. 아이, 개꿀!
개꿀!
드론이 신의 한 수가 돼버렸네.
아, 따봉! 좀 쏘러 갈까? 돈 개 많네. 뭐고?
그냥 해봤어.
차 타고? 부항?
차가 있어.
응, 여기, 여기. 사람도 있다. 잡았다, 잡았다.
끝, 끝, 끝. 나이스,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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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내가 운전할게. 타.
네, 네. 저는 그래서 한 번 내리고, 어?
핑 찍은 데까지 가게. 핑 찍은 데까지 가게.
어, 진짜 차 탄 거 같네, 이거. <laughs> 무슨, 하나도 안 들려. 어, 어떻게 올라가? 바로, 와, 이게 된다고!
어디? 어디? 어디 했노? 어디 했노? 어디 했노?
<laughs> 이게 된다고!
와.
이야, 지렸다.
갑자기다, 이거. 뭐냐, 이거.
아, 갓겜이다, 너.
야, 우리 돈 모아서 이거 그거 하자.
뭐, 부활키트.
그, 회복해, 회복. 돈 나눠서 먹으면 딱 돼.
크, 지렸다. 완벽하다.
좋아, 진입했다. 적수색해.
적수색해.
수색, 수색, 수색.
수색, 수색, 수.
야, 저기, 사람.
확인.
잡았다. 나 렉 걸려가지고 렌더링이 안 되네. 줌하면은 이제 개비스콘들이 막 반겨준다.
아까 내가 제일 처음 본데 아직도 있다.
아, 확인, 확인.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우와, 맞았어! 우와! <laughs>
어, 어. 죽였다.
어, 뭐야? 어, 겠노?
어, <laughs> 잠깐만.
우리 서클은 나갔어. 우리 서클 나가서 가야 돼.
어? 미사일 쓰죠! 미사일 쓰죠! 뭐야? 뭐야? 사람 너무 많다. 이제 옥상 올라가가지고 총 쏘는 건 자제해야 돼. 하지만 난 자제력이 없는 남자.
아, 미친놈. 옥상 또 올라갔네.
차.
어, 차. 우리 바로 앞에 세웠다.
내렸다, 내렸다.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가야 되네.
어.
가자. 사람 하나. 삼백삼십이 옥상에 있었는데.
가스 접근 중.
어디? 이 건물?
야, 어. 이 바로, 어, 오른 왼쪽 건물.
안 돼. 어? 놀래라. 가스 온다, 가스 온다, 가스 온다, 가스 온다.
아, 바뀐.
일단 엎드리고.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가는 방법.
어, 어, 어. 오른쪽에 총소리 들리는데. 있다. 다리 쪽에.
사람 보인다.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일단 넘어와.
확, 확인했다, 나.
이제 열 명 남았다.
여긴.
계속하라. 가스가 가까워진다.
가야 돼, 우리. 왼쪽으로.
이 건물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동한다.
응, 가자. 질러? 온다.
오케이. 멀리 사람. 삼백사십사. 끝방향.
싸우고 있다. 가자.
좀 싸줬고. 창고에서 잠깐 쉬다 갈게. 됐다. 네, 인했다. 뭐야. 낙하산 뭐야.
갑박 깎고.
가스 접근 중.
아, 마지막 서클이네.
새 안전지역. 여기까지 왔군. 마지막이다.
아파.
아, 아파. 맞았다. 태백 맞았다.
쓸었어.
아, 안 돼. 계단 위에. 아, 밑에도 있다.
아하.
아.
야, 우리 돈 모아서 이거 그걸 하자.
부활키트.
집중해.
버텨. 버텨. 지들끼리 싸운다. 버텨.
에?
나이스!
와! 아, 개꿀!
나이스!
아! 와, 이걸 이기네. 와, 방금 부활키트 씨, 씨였네.
지렸다. 이래서 부활 키트가 중요하구만.
아. 그거 방금 확kill 내려고 왔는데, 딴 데 싸져가지고 이렇게 잡고, 내가 부활키트 써서 살아나가지고, 따다다다다다 해가지고 다 죽임.
아, 좋아. 이게 부활 키트의 중요성이지.
어, 내가 다이스키.
원살부.
<laughs>
승리했다. 제대로군.
승리했다.